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준아빠 이셰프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맛난 점심도 먹고요. 자, 안골 입구에서 사패능선 Y계곡 자운봉 주봉으로 해서요, 도봉 주능선으로 해가지고요, 천진사 도봉 탐방지원센터로 해서 12km 정도 자, 돌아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패능선을 올라오다 보니까요, 어느덧 해가 뜨기 시작했습니다. 자, 아침 햇살이 정말 따뜻합니다. 어느덧 전망대 봉우리에 올라왔네요. 아래는 회룡폭포도 보이고요. 저 밑에는 회룡사도 보입니다. 따사로운 햇살을 맞이하며 고양이 가족들도 아침 햇살을 맞이하고 있네요. 어느덧 사패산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자, 자운봉 쪽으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나무길을 따라서 쭉 올라오다 보면요, 어느덧 능선에 올라왔습니다. 멋진 봉우리들도 보이고요. 하늘은 정말 맑습니다. 능선을 따라 쭉 올라오다 보니 딱따구리도 보이네요. 딱따구리는 하루에 10,000번을 나무를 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멋진 고목들도 보이고요. 잠깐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맛있는 커피 한 잔 쭉 마시면서 다음 여정을 떠나봅니다. 자, 능선을 따라 쭉 올라오다 보면요, 어느덧 산불 감시초소에 다다랐습니다. 햇살도 정말 따사롭습니다. 능선에 오르니 지평선도 정말 아름답네요. 길을 따라서 쭉 올라오다 보면요, 자, 어느새 숲길을 지나게 됩니다. 자, 숲길을 따라서 쭉 모퉁이를 돌아서 자, 올라가 봅니다. 나무 데크길을 따라서 쭉 올라오다 보면요, 자, 어느덧 포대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저 멀리 파주와 일산 쪽이 보입니다. 자, 멋진 경치 감상하세요. Y계곡을 따라서 올라오다 보면요, 어느덧 Y계곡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앞쪽으로는 자운봉이 보이고요. 자, 자운봉 사이와 신선대 사이에 멋진 햇살이 드리워집니다. 따사로운 햇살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따사로운 햇살을 자, 뒤로 하고 자, 또다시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돌계단을 따라서 쭉 내려다 보면요. 자, 나무 데크길을 지나서요. 쭉 내려갔다가 자, 다시 올라가 봅니다. 자, 어느덧 저 멀리 주봉이 보이고요. 뒤쪽으로는요, 자, 신선대하고요. 자, 자운봉이 보입니다. 날씨가 꽤 추운 것 같아요. 자, 현재 날씨 영하 2도인데요. 자, 얼음이 꽁꽁 얼었네요. 북쪽 능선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다 보면요. 자, 어느덧 자, 오봉과 우이암 이정표가 나옵니다. 자, 우이암 방향으로 쭉 달려가 봅니다. 우이암 방향 쪽으로 쭉 내려다 보면요. 자, 멋진 소나무와 바위들이 보입니다. 바위길을 따라서 쭉 오다 보면요. 멋진 소나무 뒤쪽으로요. 자, 오봉이 보입니다. 자, 오형제 바위라고도 하네요. 저 멀리 자, 북한산 백운대도 보이고요. 자, 날씨는 정말 끝내줍니다. 멋진 경치를 감상하다 보니 어느덧 점심시간이 됐네요. 맛난 점심 한번 먹어볼게요. 자, 도시락이요. 자, 발열제 넣으시고요. 자, 물을 한 컵 정도 자, 부어줍니다. 자, 위에 용기를 올리고요. 자, 라면 넣어 볼게요. 자, 라면 잘라서 넣고요. 자, 수프도 적당량만 넣을게요. 자, 물을 부어줍니다. 자, 잠길 정도로 부어주고요. 자, 뚜껑을 덮어줍니다. 자, 이렇게 덮으면은요, 보글보글 자, 라면이 맛나게 끓고 있습니다. 자, 김이 모락모락 자, 정말 맛있게 익어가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한 10분 정도 자, 끓이다 보면요. 자, 라면이 맛나게 익은 것 같아요. 자, 뚜껑을 열어볼게요. 와, 자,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자, 한 젓가락 떠볼게요. 아, 군침 넘어갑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죠? 따끈따끈. 자, 이렇게 자, 취사를 할 수 없으니까요. 이렇게 발열제를 이용해서 자, 맛나게 먹어봅니다. 자, 다 먹고요. 자, 밥도 맛나게 말아서 먹어봅니다. 자, 점심 맛나게 먹고요. 자, 커피 한 잔 맛나게 마시고 자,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쭉 오다 보면요. 자, 우이암 쪽 방향에서 자, 도봉 탐방지원센터 방향으로 쭉 내려가 봅니다. 계곡 용호천교에 어느덧 다다랐습니다.
자, 경치가 정말 끝내줍니다. 계곡 물소리도 들려오네요. 자, 다리를 건너서요, 운사동 마애각자도 보입니다. 때로는 멋진 폭포들이 보입니다. 절을 지나서 쭉 내려다 보면요, 멋진 계곡들이 펼쳐집니다. 물이 정말 깨끗합니다. 물고기들도 떼지어서 몰려다니네요. 쭉 내려다 보면요, 자, 다리가 보이고요. 자, 우측으로 멋진 폭포가 보입니다. 물이 깨끗하니 자, 퐁덩 뛰어들고 싶네요. 내려다 보면 우측으로 천진사라는 절이 보이고요. 자, 왼쪽으로 계곡이 보입니다. 폭포도 보이고요. 자, 멋진 폭포가 장관입니다. 쭉 폭포 따라서 쭉 내려다 보면요, 자, 멋진 호수도 보입니다. 어느덧 입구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자, 안골 입구에서 사패능선, Y계곡, 자운봉, 주봉을 해서요, 주봉, 도봉산 주능선, 자, 천진사, 도봉 탐방지원센터. 자, 12km 정도 되고요. 자, 6시간 10분 정도 소요된 것 같아요. 자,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